위치 추적기를 구매할 때는 반드시 체크해야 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위치 추적은 정확한가? 두 번째, 복잡한 절차 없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가? 세 번째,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대기업 출신의 개발자가 십칠 년 경력의 높은 기술력으로 제작한 제품 파인더스입니다. 정확도를 기반으로 파인더스만의 위치 좌표 전송 기능은 지도상의 위치가 촘촘하게 표기되어서 빠르면서 정확한 위치 추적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하단의 경로 표시를 눌러서 이동 경로를 조회하고 실시간 위치뿐만 아니라 시간을 눌러서 시간대별 이동 위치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삼백육십 도 road view를 지원하기 때문에 모바일에서도 생생하게 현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인더스를 선택해야 할 이유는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차량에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도록 자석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간편하고 쉽게 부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석으로 붙이는 제품이니만큼 부착력도 물론 중요하겠죠. 십 킬로그램의 소화기도 거뜬히 들어올릴 수 있는 만큼 강력한 네오디움 자석으로 개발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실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차량 시동 감지 센서, 실시간 배터리 잔량 확인, 생활 방수 기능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인더스는 지난 구 년간 이미 사만 명의 고객들이 구매하고 사용하였습니다. 고객 만족도 무려 구십팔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이 년 연속 소비자 만족도 일 위에 빛나는 그 제품. 상대의 정확한 위치를 알아야 하는 순간, 어디 있는지 몰라 답답하고 불안한 그 순간, 마음 졸이는 시간에 스스로를 방치하지 마세요. 그 시간을 파인더스로 안심과 안도로 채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인더스는 단순히 찾는 제품이 아닙니다. 지켜드리는 보호자입니다. 고객님 대신 고객님의 소중한 것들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의 사랑과 행복을 완성시킬 수 있도록 파인더스가 응원하겠습니다.